2번입니다. 흐름 문장이죠? 흐름 같은 거 봐야 되는데 이제 항상 보기 주어진 거 이제 거기다 집어넣는 거니까 여기서 힌트를 많이 찾아야 되는데 힌트가 될 만한 단어는 일단 벌써 보이네요. Also, 그치? Green air.
아니네요.
그러지 말자. 초록 공기 이런 거. 뭐겠어?
환경
녹색 에너지.
Air야, air 그냥.
공기 맑은 공기.
그치, 그냥 친환경 아주 그냥 좋은 공기, 맑은 공기는 또한 의미하는데요. Ecologically.
생태 최적.
생태적.
생태계적으로 친화적인 정책들을 의미하기도 하는데요. 아, 이런 정책 얘기가 또 나오나 봐요. 그럼 그 전에 이제 공기에 대해서 다른 얘기가 나오다가 이제 친환경적인 그런 정책 얘기가 나온다면 그 부분에 집어넣어주면 되겠죠? 오케이?
네.
간단하게 봅시다. 뭘 위해서요? For protecting, 보호.
보호하기.
The quality of air.
공기의 질.
공기의 뭔가 품질. 근데 어떤 공기?
우리가 숨 쉬어야.
우리가 반드시 숨 쉬어야만 하는 공기의 질을 보호하기 위해서 환경 친화적인 정책을 의미하기도 한대요. Green air라는 말은요. 됐습니까?
네.
지금 딱 우리의 상황을 적용시킬 수 있겠죠?
네.
미세먼지 때문에 얘기가 많아가지고 문재인 정부가 들어서 가지고 처음으로 얘기한 것 중에 하나가 뭐가 있었어? 오래된 화력발전소 가동 멈춰라 라는 이런 게 있었죠? 그게 바로 green air를 위한 ecologically friendly policy들 중에 하나가 될 수 있는 거겠죠. 됐니?
네.
요새 미세먼지 장난 아니더라. 내가 웬만하면은 이 목이 좀 덜 민감한 편이거든요. 좀 강하고요. 목감기도 잘 안 걸리고 뭐 먼지 많이 먹어도 그렇게 티 안 나는데 이번에 미세먼지 많을 때 진짜 나까지 확실히 탁 이게 왔었어. 그때 체육대회 하고 난 다음날 목 아파 뒤질 뻔했어 진짜. 그래서 바로 삼겹살 먹었죠. 자, thinking green about air 뭐냐? 공기에 대해서 초록색으로 생각하는 거, 아주 그냥 맑은 그렇게 환경 친화적으로 생각하는 것은 calls upon. 이거 많이 나온 단어인데 call upon.
요구하다.
Demand의 의미랑 비슷하죠. 요구한대요. Each one of us. 우리들 각각에게 뭘 요구를 한대요? 뭐 하도록 요구한대? To limit.
한계.
제한하도록. 우리의 contributions to air pollution. 제한하랍니다. 우리의 기여도를요. 제한하래요. 어디에 대한 기여도를요?
음.
공기 오염에 우리가 기여하는 걸 낮추라는 걸 의미하는 거래요. 됐어?
네.
친환경적으로 생각한다라는 개념은요. 자, 그리고 하나 좀 특이했던 거. 목적어가 나오는데 뒤에 to부정사가 나왔지? 아, call upon이라는 동사는 오형식으로도 쓰기도 하겠구나 정도로 보면 되겠죠. 오케이? 이런 거를 이제 여러분이 구문의 힘을 가져간다라고 생각하시면 되는 거예요.
Some obvious examples. 뭐는요? 몇 가지 명백한 예시는요.
명백한 예시.
How we can help.
우리가
어떻게 우리가 도울 수 있는지에 대해서 명백한 몇 가지 예시는 to walk, ride a bicycle, or use public transportation instead of driving whenever possible. 뭐 이런 거 하는 거라는 거죠. 걷고 자전거 타고 대중교통 이용하는 거지. 운전하는 대신에 whenever possible.
언제.
가능한 언제든지 그렇게 하는 게 우리가 쉽게 할 수 있는 것들이잖아요. 됐습니까?
네.
오케이? 자, 또 다른 예시는 뭐 하는 거래요? 아, 여기서 지금 자연스럽게 넘어갈 수 있겠죠? 그치?
네.
예시에 대한 얘기가 이어지고 있고 아직 정책이란 뉘앙스는 나오지가 않았기 때문에 또 다른 예시는 to avoid 뭐 하는 거래?
네. 피하는
피하는 것이기 때문에 여기서 명사적 용법으로 보실 수 있어야 돼요.
네.
뭘 피하는 거래? wasting.
버리는.
낭비를 피하는 겁니다. 뭘 낭비를 피해요?
전.
전기를요. 아, 우리의 집에서 전기를 낭비하는 걸 피하면은 환경 친화적으로 생각하는 거에 일부가 될 수 있대요. 됐니?
네.
답은 존나 쉬웠죠? 여기 바로 뭐가 나옵니까?
3.
하나 혼동할 수 있는 건 그것밖에 없어요. 그런 정책들이라고 했는데 이런 예시 같은 것들을 여러분이 정책으로 받아들이냐 아니면 여기에 연관된 흐름으로 받아들이냐만 판단을 해주면 답을 쉽게 찾을 수 있었어요. 오케이? 자, 그런 문제 같은 경우는 이제 어떻게 해결을 해야 되는 거야?
네.
이 3번의 나머지 문장을 읽어보고 여기랑 어울리는지 아니면 이런 우리가 환경 친화적으로 행동하는 거에만 어울리는지만 보면 답은 쉽게 찾을 수 있는 거죠. 그치?
네.
그러한 정책은 have been put into 두어져 왔대. practice. 뭐가 두어져 왔대? 연습 속에 두어져 왔다라는 거는 많이 우리가 그냥 연습을 해왔다라는 되겠죠. 어디에요? 세계의 많은 부분에서 그렇게 했대요. With very 뭐와 함께? 아주 다양한 정도와 함께요. 뭐가 다양한데? 성공이 다양하대요. 아, 그러니까 이제 환경 친화적인 정책이기 때문에 정답은 3번으로 찾을 수 있었습니다.
3.
In the United States 어디서?
미국.
미국에서 many programs 많은 프로그램들이 있는데 그럼 여기는 이제 미국을 딱 나왔다는 건 여기부터 바로 뭐라는 거야?
많은 프로그램. 예시.
그치. 많은 프로그램은 그치 연방적인 측면과 그리고 그 주적인 주, 우리나라 하면 도 정도 되겠죠? 그 정도 그 레벨의 수준의 많은 프로그램들은요 have been created 생성되어 온 거죠.
언제나
뭐 하기 위해 생성되었대요?
다루기 위해.
공기의 품질의 문제들을 다루기 위해서 많이 이런 여러 가지 것들이 있었대요. In need of solution. 어떤 문제인데? Need. Need 속에 있는, 필요 속에 있는, 근데 뭐의 필요 속에?
해결.
해결이 필요한 그런 문제들이라는 거겠지. 오케이?
네.
어렵지 않죠?
네.
Much progress. 많은 그 과정들은요.
과정.
Have been made.
만들어져 왔다. 많은 과정들이 생겨나졌다라는 거겠죠. 뭐에도 불구하고, 자, 중요한 in spite of는 품사는 전치사인 거죠.
전치사.
despite로 바꿀 수 있고요. 여기에 while 같은 걸로 집어넣거나 이렇게 해가지고 맞냐 틀리냐의 문법적인 부분도 낼 수 있는데 요 정도 내용이면은 뭐 주제문 정도밖에 없지 않을까? 그치?
네.
옆방 태권도 하냐? 또 시작됐네. 아. 자, fierce opposition. 뭐예요?
격렬한 반대.
격렬한 반대에도 불구하고 많은 과정들이 이루어졌대요. 됐어? 어디가 반대를 하겠냐?
그 회사.
그치, 내가 아까 얘기했었잖아. 우리나라 예시를 따지면 그럼 그 화력발전소들은 반대를 안 했겠어? 그것들로 벌어가는 돈들이 얼마나 얼마나 많겠어. 근데 그냥 가동 중지해라 딱 한다고 지들이 가만히 있지는 않을 거 아니야. 그치? 그런 기업들이 반대를 했겠죠. 여기서도 그런 예시를 여러분이 적용을 해보면 내용이 길어도 쉽게 할 수 있습니다. 자, 격렬한 반대는 누구에 의한 격렬한 반대? 아주 다양한 산업들.
산업.
근데 어떤 산업들이래? With vested interests.
광활한.
합쳐서 기득권이라고 나와 있죠?
네.
기득권을 가진 그런 기득권, 나한테 이득이 있는 놈들. 걔네한테 다양한 산업체들이 반대를 했대. 근데 어떤 뭐하는 기득권을 가졌대? In keeping.
유지하는
유지한대요. The situation.
그 상황.
상황을 어떻게 as it is.
그것 자체.
여기서는 it is는 뭐겠어? 상황을 있는 그대로 두려는, 유지하려는 혹은 심지어 얘네가 또 뭘 하려고 해? In rolling back. 다시 뒤로 되돌릴 수도 있대요.
되돌리고.
환경적인 보호의 법을 뒤로 돌릴 수 있는 그런 기득권의 격렬한 반대에도 불구하고 많은 과정이 이루어졌습니다. 라고 해가지고 환경보호를 위한 우리 뭐 우리들의 사람들의 노력 정도라는 주제로 선정을 해가지고 글을 보시면 어렵지 않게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뭐 시험 문제로 찝을 포인트가 뭐 있을까?
아니요.
그치, 이건 너무 쉽죠?
네.
글의 흐름 문제로 나왔던 거기 때문에 뭔가 내용도 어렵지 않았고요. 환경의 소재임에도 불구하고 어려운 포인트는 별로 없었어요. 그쵸? 쉽게 쉽게 갈 수 있었던 거였고 뭐 어려운 문법도 없고요. 구문도 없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2번도 끝내도록 할게요.